안녕하세요. 수익을 확실하게 때려드리는 돈장군입니다. 자, 여러분, 조선주들 한동안 잠잠했던 거 다들 느끼셨죠? 근데 이 조용한 구간 안에서 진짜 세력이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중공업이에요. 요즘 시장에서 테마 하나만 붙으면은 단기급등 나오는 거 너무 많죠? 하지만 진짜 돈 되는 건 재료와 실적, 수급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퍼즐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이에요. 자, 최근 뉴스부터 한번 볼까요? 유가 고공행진으로 해양플랜트 발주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거기에 LNG 운반선, 초대형 유조선, 이런 고부가 선박 수주가 연일 쏟아지고 있어요. 심지어 유럽과 중동 쪽에서도 3중에 먼저 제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업황이 좋아진 게 아니라 글로벌 선사들이 믿고 먼저 맡기는 단계에 와 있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전문가들이 잡고 있는 10월 목표가, 이건 그냥 희망 섞인 숫자가 절대 아닙니다. 실적 추정치와 환율, 유가, 발주 모멘텀까지 반영한 계산된 목표가예요. 근데 그 목표가 바로 10월 안에 충분히 터질 가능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즉 지금 이 자리에서 흔들리는 개인들은 다시 말해 세력이 던지는 미끼에 걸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조선대장 다시 시동 걸었습니다. 삼성중공업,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실적 기반의 재평가 랠리 초입이에요. 저는 오늘 영상에서 전문가들이 제시한 구체적인 목표가, 그리고 왜 10월이 결정적인 분기점인지 제가 데이터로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오늘 영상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정말 결정적인 기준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하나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진짜 수익 나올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중공업이 왜 이렇게 지금 뜨거운 걸까요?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바로 역대급 수주 소식입니다. 최근에 삼성중공업이 그리스, 덴마크의 글로벌 해운사로부터 LNG 운반선 6척을 단 하루 만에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그 규모가 무려 2조 원이에요. 여러분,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2조 원이면 삼성중공업이 1년 내내 영업해서 벌어들일 수익을 단 하루 만에 확보한 수준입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조선사들이 몇 달, 몇 년 걸려야 할 실적을 삼성중공업은 단 하루 만에 채워 넣은 거예요. 이게 단순히 배 몇 척 더 팔았다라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번 계약은 삼성중공업의 기술력이랑 가격 경쟁력, 시장 점유율이 국제적으로 다시 한번 강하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신호예요. 특히 LNG 운반선은 지금 조선업계에서 가장 핫한 그리고 가장 비싼 배입니다.
왜냐면 LNG 자체가 미래 에너지 시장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원이고 이를 옮길 수 있는 기술이 제한적이기 때문이에요. 즉 이번 수주는 앞으로 추가 수주가 줄줄이 터져나올 거라는 시그널입니다. 한마디로 이번 2조 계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기술 혁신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뭘 했냐면 세계 최초로 SMR 추진 LNG 운반선 설계 인증을 받아냈습니다. 자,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까지의 LNG선은 일반 엔진, 즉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핵연료, 그 중에서도 차세대 친환경 원자력인 SMR을 동력으로 사용하는 LNG선이 등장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친환경 트렌드를 넘어선 겁니다. 전 세계 에너지 패러다임을 뒤흔드는 엄청난 프로젝트예요. 왜냐면 기존 엔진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탄소 배출은 최소화하면서 경쟁성까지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SMR입니다. 근데 이 세계 최초 타이틀을 누가 가져갔다? 바로 삼성중공업이에요. 전 세계 선박사 중 제일 먼저 이 기술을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았다라는 건 곧 앞으로 핵엔진 LNG선이라고 하면 무조건 삼성중공업이 1등 주자로 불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아시나요? 앞으로 조선업계는 친환경 규제가 점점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가 정한 탄소 규제는 점점 더 엄격해지고 있어요. 근데 삼성중공업은 이미 규제를 넘어서는 기술을 준비해놨고 심지어 인증까지 끝냈습니다. 즉 삼성중공업은 단순히 배 잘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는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올라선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투자자의 심리예요. 요즘 미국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미국이 조선업을 다시 부활을 시키겠다는 프로젝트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미국이 스스로 조선업을 키우려 해도 자체 기술력이 없습니다. 수십 년 동안 조선업은 사실상 한국이랑 중국이 독점하다시피 해왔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미국은 결국 한국 기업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가장 유리할까요? 당연히 세계 시장에서 기술력을 입증받고 친환경 SMR 기술까지 선점한 삼성중공업이에요. 이런 흐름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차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 상위 1%의 고수 투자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절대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미 삼성중공업을 조용히 담기 시작을 했고 주가가 움직이기도 전에 포지션을 선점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제가 꼭 말씀을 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이 이렇게 글로벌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이유는 그 뒤에 보이지 않는 핵심 기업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히든 기업이 없었으면 삼성중공업의 성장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삼성중공업이 배를 만들고 글로벌 프로젝트를 따내려면 반드시 필요한 기술과 부품, 그리고 원천 솔루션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전 세계에서 안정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딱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이 본격적으로 날아오르기 전에 그보다 더 먼저 주가가 튀어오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히든 기업입니다. 왜냐면 삼성중공업이 수주를 늘리면 늘릴수록 이 회사에는 필연적으로 주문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너무 명확합니다. 삼성중공업의 뒤에서 조용히 판을 짜주는 기업, 그 기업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이 본격적으로 터진다. 여러분, 진짜 고수 투자자들은 이 구조를 이미 다 꿰뚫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시장에서 슬금슬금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한데 내부적으로는 빠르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이 빛을 발하기 전에 더 빠른 수익을 안겨줄 히든 종목, 바로 이 기업이 진짜 기회입니다. 이게 진짜 돈 되는 수혜주고, 그리고 이런 종목 시장에 이름 알려지는 순간 정말 끝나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포지션 잡아야지 진짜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이 종목은 뉴스보도 전이고 지금이 여러분들이 딱 잡을 수 있는 시기예요. 어딘지 진짜 궁금하시죠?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이런 히든 종목은 언급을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종목명 언급하는 순간 주가 급등 나와서 여러분들 진입 구간마저 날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이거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전부 무료로 진입 시기, 매수가, 목표가 전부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불안해하시는 포인트 바로 이거죠. 문자 했는데 갑자기 가입 같은 거 하라는 거 아니야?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조회수가 많아야 이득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입 같은 거 없고 비용 들어가실 거 절대 없습니다. 제가 분석하고 공부해서 수익 나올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단발성 재미로 끝나는 종목들이 아니라 여러분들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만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종목 꼭 기억하세요. 삼성중공업, 그리고 수혜를 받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수익이 적으니까 알려준다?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딱 한 주만 매수해서 정찰병 삼아 시장 분위기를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한 번만 여러분들이 경험해도 왜 제가 이런 종목을 무료로 공개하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하게 될 거예요. 받아보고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보면 되는 거고, 받아봤는데 아니라고 판단되시면은 앞으로 제 영상 무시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만큼 저 자신이 있어요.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은 나중에 분명히 저한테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아, 그때 그냥 문자라도 한번 보내볼걸. 이 한마디가 계속 마음속에 남게 될 거예요. 근데 그때 되면 이미 세력은 다 들어오고 차트는 올라간 다음입니다. 근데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력 타고 올라가는 거 절대 아니에요. 세력보다 여러분들이 먼저 차트를 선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 진짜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뿐입니다. 가입유도, 비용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수익 나오시면은 그때부터 제 채널 꾸준하게 봐주시면 충분해요. 저였다면 속는 셈 치고 무료로 히든 종목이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봤을 거예요. 딱 한 주만, 딱 한 번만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 한 번의 경험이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 한번 드릴게요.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번 히든 종목 하나만으로 정말 보수적으로 봐도 3배 이상 수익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본다는 마음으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 단 한 통의 문자 어쩌면 3배 수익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예요. 놓치면 후회, 잡으면 수익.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